네, 이제 로빈훗의 대표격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스미스 리볼버 steel kit입니다. 저도 이 제품은 한국에서 제 친한 가까운 지인이 하나 갖고 있어가지고 본 적이 있는데 진짜 완성도가 굉장합니다. 보시다시피 지금 때깔만 봐도 아시겠지만 full steel로 만들어져 있고요. 여기 겉면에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polishing 해놓은 게 와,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윗면은 또 이렇게 matte하게 polishing이 안 들어갔고요. 실물과 동일하게. 실린더를 열면은 이제 요게 다나카 가스건을 베이스로 만든 거라서 안에 inner barrel이 있어요. 그래서 안에 시스템도 다나카의 시스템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데 실린더를 두 가지 버전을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. 기존의 다나카 시스템처럼 가스 탱크와 앞쪽에 비비탄이 들어가는 탄창 형식의 실린더를 쓸 수가 있고, 그거를 제거하면 지금처럼 실물이랑 거의 유사하게 생긴, 사실 실물 개조는 불가능하게 안쪽에 이렇게 벽을 터놨고요. 폭발압이 버티지 못하게. 네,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의 모델건에 가까운 용도로도 쓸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모형탄을 섭탄하면 소리 끝내줍니다. 와, 그리고 또 진가가 이거죠. <laughs> 근데 이거 무서워서 진짜로 쏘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와.